네, 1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그쵸? 이거는 뭐 예를 든다는 얘기고 그냥 뭐 토요일, 일요일 읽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 있는 거죠. 그냥 월화수목금 이런 읽는다는 거죠. 네, 뭐 뻔한 얘기고 이런 상황에 나와 있죠. 그래서 뭐 1에서 74쪽까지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쓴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월화수목금은 여기서 보면서 아마 적어놨을 거고요. 그 다음에 화요일 1쪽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해서 했는데 제가 처음에는 1을 썼다가, 그쵸? 네, 뭐, 그쵸. 그거죠. 네, 쉽게 얘기해서 17쪽까지 읽었다면, 그쵸? 1에서 17쪽까지 읽었다면, 17 빼기 1에서 16이 아니라 17쪽을 읽은 건데, 제가 1이 있으면 헷갈릴까봐 이제 처음에 1로 썼다가 이걸 0으로 지운 겁니다. 그쵸? 그래서 뭐 1쪽부터 읽기 시작해서 다음 화요일에 읽고 나서 마지막 권이 17쪽이었다. 그쵸? 근데 여기 1로 쓰면 제가 이제 16쪽 읽었구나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쉽게 말해서 화요일날 읽기 시작한 거는 1쪽부터 읽기 시작한 건지 2쪽부터 읽기 시작한 게 아니니까요. 말하자면 뭐 0쪽이란 건 없지만 화요일 전까지 읽은 쪽은 화요일 전에 1쪽까지 읽은 게 아니라 0쪽까지 읽었으니까 이제 0이라고 써놓고 여기서 시작한 겁니다. 근데 화요일에 17까지 읽었죠. 그 다음에요, 이틀 뒤에 책을 읽고 나서 마지막으로 보니 23이었고 이틀 뒤. 그쵸? 그 다음에 책을 사흘 더 읽으면, 책을 사흘 더 읽으면 금, 토, 일, 3일, 아, 금, 토, 일이 아니죠. 금, 월, 화 3일 더 읽어보니까 마지막 쪽이 30일이었다. 여기까지가 이제 문제에 주어진 부분이죠. 네. 뭐 그 다음부터는 뭐 이렇게 여기서 뭐 여기를 계산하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냥 일주일에 14쪽씩 읽는다는 거죠. 여기서는요, 왜 17일이죠? 왜냐면은, 자, 여기서부터는 17까지 읽고 나서 수, 목, 금, 월, 화가 14쪽이고요. 여기서는 화, 수, 목, 금, 월, 화 6일 동안 읽은 게 6일 동안 읽었으니까 14쪽이 아니라 17쪽이 될 수가 있었던 거죠. 네, 그래서 뭐 계산해 보면요, 17, 그다음에 14 더해 31, 30, 아, 여기 31까지 왔으니까 여기까지 나왔고, 매주 이제 화요일에 오면 14쪽씩 더 읽었겠죠. 45, 59, 73. 바로 마지막 쪽 74는 마지막 쪽을 읽는 요일이니까 여기서 73까지 읽었으니까 자동적으로 수요일에 74쪽을 읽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뭐 정답 3번 수요일 되는 문제였습니다. 뭐, 네. 뭐 생각보다 좀 까다로워 보일 수는 있는데 뭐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은 문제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뭐, 네, 그렇습니다. 뭐, 이 정도 뭐 제가 다시 한번 뭐 제 걸 지운다면요. 네. 뭐 이렇게 풀었다는 거, 네, 보여드리려고 올렸습니다. 네, 문제 13번의 정답은 네, 3번이었습니다.